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제가 지금 인트로 찍고 있는데 계속 청소기 소리가 <laughs> 나고 있거든요. 너무 청소기가 열심히 돌고 있어서 잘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이제 할 일을 해야 되니까 intro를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Ridgeline Ascension에 나와 있는 resale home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집은 model home과는 다르게 너무 꾸며져 있지는 않고 사시는 분이 직접 들어가서 하실 게 많은 집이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 한번 쭉 돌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현재 Toll Brothers Ascension Ridgeline Collection에 나와 있는 floor plan이고요. Satin wood floor plan으로 builder가 직접 하는 집은 아니고 오너분이 직접 builder한테 사서 지어서 사시다가 다시 마켓에 내놓은 매물입니다. 현재 listing 가격은 2.325 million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단지는 일단 세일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와 있고요. Builder가 파는 바로 입주가 가능한 집들은 4채 정도 있습니다. Ascension은 서머린 South에 위치해 있고 215 freeway를 타시면 공항까지 15분, 그리고 Strip까지는 20분 정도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다운타운 서머린도 가깝고 다니시기 좋은 위치에 있는 커뮤니티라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매물은 단층집 매물로 3,415 square feet이고 lot size가 9,583입니다. 풀장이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고요. 좀 아쉽게도 이 집을 파시는 분이 아직까지 풀장이나 뒷마당을 해놓지 않으셔서 사시는 분이 직접 뒷마당을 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집입니다. 현관에는 storefront door 옵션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시원하게 되어 있지만 밤에는 바깥에서 보일 수 있어서 옵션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려를 해보실 사항일 것 같습니다. 집이 전체적으로 천정이 16피트 그리고 방들은 14피트입니다. Floor plan에 bedroom number 3라고 표시된 방입니다. 들어가시자마자 오른쪽에 walk-in closet이 있고요. 제가 영상 찍을 때 계속 따라다녔던 vacuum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편집할 때는 소리를 줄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께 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네요. 지금 보시는 방 크기는 가로 15.5피트 그리고 세로 13피트 정도 되는 방 크기입니다. 톨브라더스 집들 같은 경우는 각 방에 ensuite bathroom이라고 해서 화장실이 안에 들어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 방 안에 있는 욕실입니다. 이분은 캐비넷 컬러를 조금 dark하신 거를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marble countertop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제가 marble에 관해서는 또 다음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욕실은 기본적으로 tub이 들어가 있는데 샤워로 업그레이드를 한 사항들이고요. 벽 옆에 쓴 타일들은 조금 큰 크기고 아래쪽으로는 자그마한 2x2 타일로 이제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턱이 있기 때문에 curbless 샤워는 아니고요. 세 번째 방 바로 앞에 laundry room이 있고 washer dryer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Laundry room 바로 옆에는 AV closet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보통 이 공간이 coat closet으로 많이 쓰였었는데 요즘은 뭐 security 카메라든지 아니면 또 오디오 시스템 다양한 기기들이 있으시니까 그 공간 안에 설치할 수 있도록 라인들을 다 배치를 해놨습니다. 네 번째 방 바로 앞에 차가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차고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차고 천장도 굉장히 높은 편이네요. 네 번째 방이 세 번째 방보다는 살짝 작습니다. 가로 15피트 그리고 세로 12.2피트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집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카펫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본 카펫은 지금 보시는 카펫이 아니고 조금 더 shaggy한 스타일의 카펫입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walk-in closet 그리고 ensuite bathroom이 방 안에 있습니다. 이 방 욕실에도 같은 marble countertop을 쓰셨고요. 그리고 샤워도 거의 같은 형태의 샤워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Walk-in 샤워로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시면 보통 이 공간에는 아래는 tub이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타일이 설치가 되는 그런 tub and shower 스타일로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일로 walk-in 샤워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Ascension이 처음 오픈을 했을 때 제가 와봤던 기억이 나는데 벌써 그새 마무리 단계에 와 있다니 세월이 참 빠르긴 하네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floor plan과 같은 model home이 현재 마켓에 나와 있고요. Model home 같은 경우는 3.27 million으로 나와 있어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집하고 한 95만 불 정도 차이가 나는 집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으로는 자켓을 거실 수 있는 coat closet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dining 공간으로 표시가 된 공간인데요. Dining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제가 어떤 분들은 또 wine room을 만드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위에 ceiling 자체가 조금 특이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만약에 문을 닫으실 거면 문을 닫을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방 들어가시기 전에 게스트 분들이 쓰실 수 있는 half bathroom이 있습니다. 이런 half bathroom을 잘 꾸며 놓으시면 정말 게스트분들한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아마 model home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Half bathroom을 굉장히 잘 꾸며 놓는 모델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을 제외하고는 다른 방들에 비해서 크기가 가장 작은 방이고요. 가로 13.2피트 그리고 세로 12.2피트 정도 크기의 방입니다. 방 크기가 작아도 ensuite bathroom 그리고 walk-in closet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도 다른 욕실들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오너분 같은 경우는 지금 욕실 3개를 전체 다 walk-in shower로 바꾸셨는데요. 옵션 비용이 아마 꽤나 드셨을 거예요. 제가 집을 지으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처럼 secondary bathroom이 한 3개 정도 되면 하나 정도는 tub shower 형태를 남겨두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혹시 아이들이 있거나 강아지가 있으면 작은 tub shower가 하나 있는 게 또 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공간하고 dining 공간은 천정이 16 feet으로 굉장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층고가 높은 집이 굉장히 시원하긴 하지만 또 꾸미실 때는 하실 게 많아서 이런저런 비용이 또 많이 드는 게 사실인데요. Model home 제가 링크를 하나 밑에 달아드릴게요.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일반적으로 지어진 집들과 model home의 엄청난 차이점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집은 뒷마당이 안 돼 있어서 이사하시는 분이 뒷마당을 하셔야 되는 집이고요. 요즘 보통 풀장 하시면 기본적으로 10만 불은 들고 빌트인 바베큐라든지 또 좀 큰 나무들도 심으시고 여러 가지 추가를 하시면 보통 한 20만 불 정도 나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Kitchen countertop은 quartz countertop을 사용을 했고요. 캐비넷 컬러는 아까 욕실에서 봤던 것보다는 훨씬 light한 컬러라서 오히려 이 컬러가 훨씬 이 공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Wolf appliance를 사용을 했고 commercial grade hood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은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가 없기 때문에 이 비용들도 고려를 하셔야 하는 매물입니다. Undermount sink로 통 하나로 되어 있고요. Island에 dishwasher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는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가기에는 살짝 애매한 크기라 일반 냉장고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팬트리 공간이 되어 있고요. 기본 shelving을 떼어버리시고 직접 설치를 하셨네요. 이 집은 오너분이 많이 꾸며놓지는 않은 집이라 사셔서 좀 더 하실 게 많은 집이긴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flex room이라고 부르는 공간인데요. Storefront glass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창이 크게 위까지 뻗어 있고요. 천정은 14피트, 그리고 이 공간의 크기는 가로 12피트, 세로 12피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sliding door랑 또 큰 유리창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 공간이 조금 더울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창이 많은 집들은 뒤에 풀장이 있으면 정말 시원한 느낌이 나고요. 풀장이 가격대가 있지만 그래도 라스베가스 사실 때는 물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가능하시다면 이 정도 가격대 집은 풀장을 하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안방에도 storefront glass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사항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일반 window는 white frame으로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들어간 이런 glass 같은 경우는 black frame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이로 저희가 옵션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안방의 ensuite bathroom입니다. 안방 욕실도 다른 욕실들과 마찬가지로 같은 marble countertop을 쓰셨고요. 통유리가 천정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Floor plan에서 보면 지금 보시는 이 욕실 공간이 저희가 봤던 다른 작은 방보다도 큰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Walk-in 샤워 앞에 freestanding tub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큰 크기의 샤워입니다. 샤워 바로 옆으로는 toilet이 있고요. 이 공간도 크기가 좀 넉넉하게 나왔네요. 창도 있고요. 샤워 자체가 또 워낙 크다 보니까 창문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이제 이사하시고 꼭 뭐든 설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밤에는 바깥에서 보일 수 있으니 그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샤워 크기가 굉장히 큰데 샤워 head가 지금 하나밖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나중에 추후에 설치를 하시려고 해도 이 부분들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라 지으실 때 가능하시다면 shower head를 최소 2개 정도는 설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방 walk-in closet 크기는 가로 14.6피트 그리고 세로 10.6피트입니다.
Ascension은 풀티와 톨브라더스가 함께 짓고 있는 guard gated 커뮤니티입니다. 24시간 security가 있는 커뮤니티라 안전성이 보장되는 커뮤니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부대 시설이 잘 들어올 예정이라 클럽하우스, 풀장, 스파, 또 피트니스 센터, racquetball court, pickleball court 여러 가지 플랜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 달에 내시는 HOA 금액은 310불이고요. 이 금액은 Summerlin Master HOA 그리고 커뮤니티 HOA 포함한 금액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을 직접 방문하시고 싶으시거나 라스베가스 핸더슨 부동산에 관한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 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